어, 어떡해. 죽은 거야?
진정해요, 매니저님. 아직 확정하긴 일러요.
사, 사람이 떨어졌어. 죽었을 거야. 분명 죽었을 거라고.
매니저님은 여기 계세요. 제가 밖을 확인해 볼 테니.
아, 어떻게, 어떻게 거짓말할 수가 있어? 난 약속을 지켰는데!
이제 날 정화해도 상관없어. 이렇게 내 품에 번번도 있고 난 내 할 일을 마쳤으니 더 이상 남아있을 이유가 없거든.
제발, 제발, 살아만 있어. 죗값은 살아서 달게 받고. 어?
나이스 캐치!
노아 씨!
볼 연습을 한 보람이 있는걸? 한 번에 탁! 안정적으로 받아냈잖아. <laughs>
매니저님, 저기 노아 씨가 구했어요.
뭐? 노아가?
매니저, 우리 야구부 운동장에 있길 잘했죠?
하, 정말, 정말 다행이다. 다행이야. <laughs>
매니저님, 많이 놀라셨구나.
정말 죽은 줄 알았어.
괜찮아요, 이제. 저 원혼만 정화하면.
뭐? 죽지 않았어? 망할 사신들 때문에 내 계획이 다 꼬여버렸어! 다 소멸시켜버릴 거야!
그렇게는 안 되죠.
사라져버려!
나 혼자론 역부족이야. 원념이 너무 강해. 누가 좀 도와...
야구부 등장! 너 감히 우리 나인나인을 건드리다니 가만 안 둬! 갑자기 웬 토끼?
역시 도움이 안 되는군. 가면 쓴 녀석은 내가 처리하는 수밖에.
그걸로는 어림도 없...
공격이 아닌 건 생각 못했나 보군. 묶였으니 넌 이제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어.
에단 마마! 다 했으면 토끼 좀 떼어줘!
토끼는 이 마법사가 처리하죠. <laughs> 잡았다, 이 녀석.
번번한테 손대지 마! 안 돼!